콩순이 냉장고 누르면
먹고 보세요. 이거
우리 A 비우는 게 맞나요?
아 무조건 B와.
펑크 펑크.
아 방금 우리 할머니가 말했는데 무조건 B와. 진짜 이거 우리 할머니 피셜 B가 맞아 진짜. 할머니 됐다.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.
데리고 와.
아씨 어떻게 할머니. 아 55. Nice. <laughs> 야 저 뭐하냐 근데. <laughs> Nice.
아, 할머니 차이.
아, 할머니 차이. 야 이게 또 이제 네온으로서 버키는 심장이라 할 수 있지 버키는.
근데 2death인데 1kill인데?
1호씨 했잖아.
아, 확인했다.
원래 네온은 어시랑 kill이랑 합쳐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방금 우리 할머니 피셜로 그렇게 하랬어. 홀드가 아 잘한다 진짜.
아,
아 쟤 뭐야 샷발이 예사롭지가 않아. 아, 저 좀만 이랄이지 저거는. 이 KDA인데 우리 스코어가 지금 반대였잖아. 난 패드립 먹었어.
맞지, 맞지.
아 그걸 인정해주면 안 되지. 그럼 내가 좀 서럽지.
그럼 이제 할머니 차이 나왔지.
할머니 차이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나 슬슬 빡게임 할게.
아, 확인했다.
아 지금까지 나 발가락을 오셨어. 나 구라가 아니라.
쭈빼기.
아 레이나 또라이 새끼 저거 진짜.
예?
<laughs> 저거 또라이 새끼 저거 존나 잘하네. 잡았고
오이.
한 발. 아 씨발!
에이 여기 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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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프 쪽 로프 쪽.
진!
오이.
아 네온은 잘한다니까 공격 때.
형, 그거 나 줘.
네. <laughs> 짜갈.
쭈빼기.
Nice! GG 쐈습니다.
수고했어요.
아 GG. 아 버스 야르.
제
아 버스 야르. 자 네온 칼픽 삭 해주고. 승급전! 갓나색 갓나색. 와 나 뭐 이거 뭔 플레이지 이게? <laughs> 이게 도대체 뭔 플레이냐? <laughs> 잡아주고. Nice! 이거지! 잡아주고. 어 잠시만. 와 나 진짜 와 나 진짜 레전드 신짓 했다 진짜 방금. Wow. 아 집중 집중! 씨발 집중 가자. 아 이걸 헤드를 아니 하 씨발! 아! 이거 B가 해야 돼. B가 봐 B가 봐. 사이퍼 B가 B가라고 신아. 아 B가라고! 어 아니네.
쭈빼기.
쭈빼기.
요이.
쭈빼기.
오! <laughs> 이게 어디지? 보여주나? 오 닉스 형! 닉스 형! 와 닉스 형!
뭐야?
와 닉스 형 씨! 와! 제제 쐈습니다. 26점 씨. 승급했다. 승급했다. 플레사.